<clears throat> 네, 오늘 영상은 아이패드 미니 파이브 배터리 교체 영상인데요. 음, 사이즈가 작아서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고 또 작아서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저한테는 좀 안 맞는 모델이더라고요. 그래도 좋아하시는 분들 때문에 수리가 끊임없이 들어오기는 하네요. 뭐 배터리가 최근에 굉장히 빨리 닳아서 배터리 교체 해달라고 문의가 와서 진행할 거고요. 음, 굉장히 지저분하네요.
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Now the morning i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We laugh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The moonlight, the summer sky, it was the best we Had. And we'll stay young forever. We'll never have regrets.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We're gonna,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일단 테스트를 한번 해보고 최종적으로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조립 상태고요.
교체한 그 배터리 사이클이랑 전류 뜨는 것도 확인을 해보고요. <clears throat> 아 맞아, 이거 암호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아, 암호 없구나. 네, 지금 이상 없고요. 그대로 그 접착 테이프 붙여서 조립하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열두 시 넘었는데 이 시간에 네이버 예약이 들어오네요. 음. 하... 보자. 그 밤늦게 막 새벽 세 시, 네 시에도 네이버 톡톡으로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때 답이 없다고 뭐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laughs> 멘탈이 많이 약해졌어요. 음. 음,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저도 자는 시간이 <laughs> 있잖아요. 음. 조금 늦게 자긴 하는데, 아, 네. 앞으로 영상에 제, 제 핸드폰 전화, 전화번호 올리지 않을 생각이에요. 네, 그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매번 미니 시리즈들은 크기가 작아서 장점이 있는데, 크기가 작으면은 배터리도 작은 단점이 있어요. 그거를 염두에 두시고 그 아이폰 미니나 십이 미니나 십삼 미니 배터리 교체 주기가 굉장히 짧아서 교체하러 오셔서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배터리 사이즈가 굉장히 작습니다. 그만큼 용, 적은 용량이 들어간다는 거죠. 그래서 대용량 배터리를 찾으시는데 솔직히 대용량도 뭐 그닥 아주 큰 대용량이 아니잖아요. 음. 물론 일반 용량보다 좀 낮긴 하지만 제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그리고 아이패드 배터리 정품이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아이패드 배터리는 정품이 유통되질 않아요. 애플 공식 센터에서도 배터리 교체를 하려고 가면 배터리 가격이 표기는 돼 있거든요. 근데 실제 배터리 교체를 하지 않아요. 그냥 깔끔하고 진짜 아무 문제가 없을 때, 뭐 휘어지거나 그런 게 있어도 안 되고 액정에 기스나 그런 게 없었을 때 그 기기를 받고 배터리 비용만 받고 리퍼를 해주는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근데 거의 리퍼 받아본 그 배터리 교체 비용 내고 하신 분이 없대요. 제가 알기로는. 그냥 다 유상 리퍼 받으실 확률들이 많으신 거예요. 배터리 교체를 하러 가면. 그래서 배터리는 케이씨 인증 배터리라고 이제 있긴 있지만, 하, 좀 안타까운 현실인데 제가 몇 번 써봤는데 아이패드는 그렇게 좋지 않더라고요. 그냥 감안하고 쓰시고 웬만하면 교체하지 마시고 그냥 쓰시다가 아이패드를 바꾸시는 게 나을 것 같-, 같고요. 그래도 뭐 배터리 때문에 전원이 안 들어온다든가 그런 경우는 어쩔 수 없지만, 어쩔 수 없이 교체하셔야 되지만, 그렇게 처음 샀을 때 그 정품의 효율이나 그 정도는, 그 정도 만족은 느끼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정품보다 더 좋은 호환품은 없어요. 그걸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음, 이 테이프는 굉장히, 굉장히 강력한 테이프이고요. 좋은 거를 또 제가 어디서 구했어요. 그래서 조금만 붙여도, 물론 지금 이음새 부분에 틈이 거의 없긴 하지만 이런 건 또 제가 좋은 걸로 구합니다. 아, 이거 건드리면 안 되는데. 그냥 떼버리자. 조금 조금씩 떼야 되는데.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